입니다. 이번엔 터닝메카드 우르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이게 우르스 장난감인데 일단 메카드로 변신을 해보겠습니다. 메카드는 만타리, 우르스 메카드는 없는데 그냥 만타리 메카드로 해보겠습니다. 이게 곰이라고 되어 있어요. 윗부분이 이렇게 열렸다 닫혔다 해요. 여기는 스크린이 없어요. 그리고 속성은 블랙미러로 가품으로 나왔어요. 안타깝게. 이게 변신해서 이거랑 좀 닮은 것 같아요. 타이탄이랑. 프린스콩도 닮은 것 같고 뒤에는 완전히 달라요. 오른쪽이 우르스고 왼쪽이 타이탄입니다. 위에도 조금 달라요. 이거는 프린스콩이랑 더 닮은 것 같아요. 이게 번호는 여기에 나와 있어요. 1548. 이게 변신을 어떻게 하냐면, 근데 이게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변신하기는 좀 힘들어요. 이거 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힘들어요, 이거 하기가. 그래서 메카드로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발톱이 여기에 있어요.